서울노회 부설 서울기독학교의 교장입니다. 그리고 학교가 교사로 사용하고 있는 서대문교회 담임 목사이기도 합니다. 삼 년 전에 사실은 그 몇 년 전부터 몇몇 교회가 지금의 공교육의 현장 또 사교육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따라 귀한 학생들을 준비시키는 일에 구조적인 한계가 있다 생각되어서 학교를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자라는 의기투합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노회에서 기꺼이 마음을 같이 해서 이 노회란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의 교회가 함께하는 단위를 말하는데요. 우리가 학교를 하자. 그리고 교단 총회에서 이 일을 지지해주고 최초로 처음으로 노회에서 학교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제 삼 년 과정을 거치면서 어, 우리 선생님들이 수고도 많이 하시고 또 우리 학생들이 함께 잘 따라와 주면서 학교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입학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자세한 학교 설명은 우리 교감 선생님과 또 나중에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기독학교 손경민 교감입니다. 서울기독학교는 기독학교입니다. 그 저희 서울기독학교의 그 이름은 서울은 서울 노회의 헌신으로 세워졌기 때문에 서울이라는 이름이 들어갔고요. 이제 기독학교. 그래서 저희 학교 그 이름에는 이제 서울 노회의 어, 그 서울과 기독학교다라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저희 학교 이름이 어, 지어졌습니다. 아, 저희 서울기독학교는 무엇보다도 신앙을 가장 우선시해서 이 모든 교육과정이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교 소개와 교육과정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이천십구 년 개교식 사진입니다. 또 저희 아이들은 이 노회에서 또 많은 성도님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요. 또 올해는 특별히 노회 각 기관에서 한 달에 한 번씩 또 예배를 함께 참여해서 드려주셨어요. 서울기독학교는 노회 부설 학교입니다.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길러내기 위해서 노회의 헌신으로 세워진 학교이고요. 노회에서 재정을 후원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의 학비 부담은 적고 아이들에게는 많은 교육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노회는 또 학교에 대한 그 앞으로의 비전들, 장기적인 비전들, 또 학교 건물에 대한 그런 비전들도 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기독학교는 굉장히 파워가 있는 학교입니다. 어떤 파워가 있냐면 저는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엄청난 사랑의 학교다. 정말 자녀들처럼 이렇게 길러내고 있는 학교이고요. 또 하나의 또 강점은 우리 학교는 코로나 상황에서 또 유연하게 대처하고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전면 등교 못하고 온라인 수업, 학업 저하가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요. 저희 서울기독학교는 뭐 구십오 퍼센트 전면 등교 일수가 거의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아이들 한 명 한 명 학업적인 면에서 굉장히 선생님들이 이제 신경 써서 잘 가르쳐주고 있는 학교입니다. 우리 서울기독학교 교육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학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가르치는 학교, 비전에 따라 미래를 열어주는 학교, 한 영혼에 집중하는 사랑의 학교입니다. 신앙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면요. 일 교시 큐티로 시작합니다. 담임 선생님과 교목 선생님 들어가셔서요. 큐티 해주시고 매주 수요일에 채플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과 영어 성경, 또 성경 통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요. 교목 선생님께서 일 년에 일 회독 할 수 있도록 성경 읽기표 가지고 체크하고 계십니다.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다니엘 기도회, 또 기도행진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부모님들도 학부모 기도회를 한 달에 한 번씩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저희 학교는 아이들의 그 성품, 하나님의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학교입니다. 매월 정해진 성품을 배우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또 이런 성품을 배우면서 또 감사일지도 같이 쓰거든요. 매일매일 하루에 일일 삼 감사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감사일지 마지막 달에 담임 선생님한테 제출하고요. 성품왕 선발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업은 어떻게 되냐면 크게 저희가 세 가지를 보시면 국정교과, 영성교과, 특성화교과 이렇게 나눠집니다. 국정교과는 공교육하고 잘 맞춰가는 그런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지식교과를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국어, 수학, 사회과학, 음악, 미술, 체육, 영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도 영어를 하고 있어요. 국립에서는 지금 초삼부터 하고 있는데 영어와 또 영어 성경으로 아이들에게 영어 교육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조금 더 저희가 좀 심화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영성교과, 성경과 영어 성경 이런 것들이 있고요. 특성화 교과 말씀드리면 독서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독서 수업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창의 독서, 독서 논술, 문해력 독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초등 저학년 또 초, 초등 고학년의 아이들의 눈높이와 수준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특성화 교과에는 중국어, 컴퓨터, 진로와 소명이 있습니다. 중국어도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아이들이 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중국어로도 주기도문, 또 중국어 찬양 이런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네, 요 사진은 아이들 수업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과 외에 우리 아이들이 비전을 가지고 어떻게 꿈을 키워가는지 활동들인데 매월 체험학습, 그 다음에 성경이 만든 사람이라는 스피치 대회가 있고요. 비전 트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 블라썸 콘서트가 있는데, 네, 저희가 이 매월 체험학습을 하고 있는데요. 보고 느끼고 만지고 함으로 인해서 교실에서 하는 수업보다 훨씬 더 그 아이들에게 어, 좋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코로나 기간에도 어, 올해 지금 아이들이 다녀온 장소예요. 물론 그 전에는 더 많은 곳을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 스피치 대회가 있는데요. 제목은 성경이 만든 사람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떤 사람으로 우리가 이제 비전을 품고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 그 고민들을 이 스피치 대회에서 아이들이 발표를 하는데요. 성경이 만든 사람 그 인물들 하나씩 정해서요. 아이들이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는지 그것들을 이제 연구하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겠다, 자신의 비전을 세워가는 그런 대회입니다. 저희가 이천십구 년 코로나가 오기 전에 그 전교생을 데리고 초일부터요, 다 백두산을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이 비전 트립은 뭐 이례적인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매년 계획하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좀 진행을 못하고 있고요. 원래는 이제 백두에서 한라까지 또 그 우리나라의 전국을 바라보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비전을 세울 수 있는 그런 그릇을 키워가는 활동입니다. 저희가 이제 학기 말이 되면 항상 블라썸 콘서트를 하거든요. 나와서 모두들 이제 자기가 잘하는 것들, 또 학교에서 또 한 학기 동안 배웠던 것들, 이런 것들을 발표합니다. 영어 성경 암송, 그다음에 영어로 또 주기도문 암송하고 또 연극도 하고요. 뮤지컬도 하고요. 자신들의 재능을 보여주는 시간이 됩니다. 독서도 굉장히 세분화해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등 저학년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아이들이 꼭 읽어야 될 그런 책들이 있는데 어떤 것들이 읽냐면 세계 명작 동화하고 위인전을 익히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읽고 아까 위인전 같은 경우에는 스피치 대회 성경이 만든 사람하고 연결이 되고요. 우리 학교의 그 인재상하고 연결이 됩니다. 초등 저학년의 독서 시간은 어, 세 개로 이제 나눠져 있고요. 창의 독서, 그다음에 독서 논술, 독서 산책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초등 저학년 아이들이 읽었던 책들, 또 앞으로 읽을 책들 여기에 나와 있고요. 저희 아이들 뭐 어린 왕자, 뭐 창작 동화 같은 경우에는 뭐 책 먹는 여우, 가방 들어주는 아이, 그리고 어린이 천로 역정, 뭐 이런 책들 우리 아이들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 저학년 아이들 크리스천 인물 이야기 읽기 있는데요. 어, 닉 부이치치도 이렇게 아이들 수준에 좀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뭐 저 마더 테레사, 그 다음에 헬렌 켈러, 조지 뮬러 이런 책들 어, 읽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들이 직접 작성한 독서일지입니다. 초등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책을 읽냐면 인문고전, 기독고전, 그다음에 크리스천 위인전 이런 것들을 읽고 있습니다. 초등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독서 논술하고 문해력 독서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초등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월 이렇게 지정된 책들이 나가요. 그 인문고전, 기독고전, 그래서 톨스토이 단편선도 읽고요. 그 십 대를 위한 저스티스, 정의란 무엇인가, 저 책도 읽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심은 사람, 요거 아이들이 읽었던 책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천 위인전 읽기, 여기에도 보시면 성경이 만든 사람 존 워너메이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킹, 조금 이게 분량도 많고 어려웠지만 그래도 잘 따라주고 필사도 하면서 우리 아이들 잘 그 읽었고요. 읽고 나서는 본인들이 아, 느낀 점도 많았다고 이렇게 피드백을 주고 있습니다. 초등 고학년 아이들이 필사한 거고요. 옆에는 또 이제 서평을 쓴 글들입니다. 초등 오 학년, 육 학년 아이들이 어, 시를 이제 배우고 나서 같이 쓴 시예요.
서울기독학교는 거룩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비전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비전을 품고 죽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진지한 사람을 길러내는 학교입니다. 이를 위해서 학교에서는 특별히 아이들의 인성과 영성 교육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서울기독학교에서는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말씀 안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를 훈련하는 과정을 크게 말씀과 기도와 예배의 측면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이 배우고 있는 성경은 가스펠 프로젝트라는 책과 성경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를 다니는 동안 학생들은 성경 전체를 거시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넓은 시야를 가지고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면서 그리스도 중심적인 그런 성경적인 세계관으로 성경을 배울 수가 있게 됩니다. 성경 수업 시간에는 신앙체험 학습을 통해서 아이들이 눈으로 보고 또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양화진에 있는 이 선교사 묘원을 방문해서 조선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닿을 수 있도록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에 느낀 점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온 이 역사적인 사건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성경 통독을 수업 시간으로 정해서 학생들이 마이크를 들고 자신의 목소리로 직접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배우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기독학교는 함께 기도하는 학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한 자리에 모이지는 못했지만 줌으로 학부모님들과 함께 또 아이들과 함께 만나서 서로의 기도 제목을 공유하고 또 가정의 어떤 속 깊은 이야기들도 함께 나누면서 서울기독학교 공동체로서 하나님 안에서 기쁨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서울노회의 도움으로 세워진 이 서울기독학교를 위해서 서울노회의 각 시찰과 또 교회에서 방문해서 기도와 마음으로 우리 학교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후원도 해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면서 그렇게 함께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어, 영어와 영어 성경을 이원화하여 교육하고 있습니다. 영어는 의사소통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영어 성경 또한 성경적 가치관과 복음의 확장을 위한 의사소통 능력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초등 일, 이 학년은 파닉스와 스토리 중심으로 학습하고 있습니다. 알파벳의 음을 명확하게 소리내고 듣고 읽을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토리로 우리 학생들이 말하고 또 어, 읽는 연습을 통해서 영어의 문화권을 학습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어, 초등 삼 학년에서 육 학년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어, 초등 삼 학년부터 육 학년은요, 미국 교과서 읽는 리딩이라는 교재를 단계별로 학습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영어 교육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초등 과정의 기초 지식을 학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회, 과학, 수학, 역사, 지리, 예술과 융합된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반복적인 어휘 사용으로 어휘의 감각을 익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구중심 학습으로 구를 문장에서 적용하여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번 학기에 어, 진행했던 프로젝트 수업 중에 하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 수업은요, 초등 삼 학년 과학책에 나오는 나비의 일생을 실험 관찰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관찰 과정을 영어로 표현하게 하였습니다. 삼 학년 모두 알에서부터 나비가 나오기까지의 과정을 영어로 스토리화하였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나비의 일생을 영어로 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십니까? 자, 영어 성경 교육에 대해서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성경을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추어 영어로 학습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배우면 저절로 성경적 가치관이 아이들에게 스며들게 되는 효과가 있지요. 또한 성경 속에 나오는 어휘들을 학습하고 이야기를 영어로 암송하게 됩니다. 즉, 성경적 가치관과 영어 학습을 동시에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캠프입니다. 자, 저희는 일 년에 두 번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에 캠프를 진행합니다. 이때는 즐거운 활동과 또 요리 시간을 갖고 영어 찬양 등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성경 이야기를 역할극으로 해봄으로 인해서 자신의 이야기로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또한 뮤지컬과 연극을 관람하고 신나고 즐거운 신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겨울 영어 성경 캠프를 진행합니다. 일월 십칠일부터 일월 이십일일까지 오 일 동안 진행하게 되는데요. 자, 이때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셔서 성경도 배우고 또 영어 실력도 향상시키는 값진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김수아 학생 학부모입니다. 제가 여기 서울기독학교를 선택하게 된 배경과 또 이 년간 저의 어, 수아 자녀를 어, 서울기독학교 보내면서 들었던 생각과 정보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신앙 중심적 이런 수업이 너무 좋았습니다. 어, 제가 이제 아이가 이제 학교 입학하기 전에 이제 말씀으로 매일매일 묵상하는 마음, 마음으로 이제 큐티를 했지만 꾸준히 하는 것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일 교시에 이렇게 큐티를 시작하니까 이제 습관이 되어서 방학 때도 그냥 큐티하는 게 자연스럽게 부-, 어, 예전 같은 경우는 어, 아, 안 할래 막 이랬을 텐데 그냥 어, 바로 큐티하는 모습이 너무나 얼마나 감사하고 또 부모된 입장에서 흐뭇한지 아, 잘 보냈다 이런 생각하고 있었고요. 또 이제 매일 성경 읽기 숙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학교에서 큐티한 말씀을 이제 집에 와서 와서 읽는 것 같아요. 아, 저학년이다 보니까 길게는 아니고 큐티한 내용을 갖고 와서 읽는데 집에서 읽을 때마다 어, 오늘 큐티 말씀이네 하면서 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 읽는 이런 습관이 정말 좋지라고 이런 부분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 읽기 수업도 있는데요. 이제 수업 덕분인지 처음에는 성경 찾는 걸 되게 힘들어했거든요. 뭐 어디 뭐 어디 뭐가 있는지 그랬지만 지금은 이제 성경 찾는 거 그리고 이렇게 통독 수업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통으로 읽는 것도 이제 힘들어하지 않고 성경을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아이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그런 모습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어, 아이가 키가 자라고 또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이제 사랑, 하나님과 이제 그런 성경을 알아가는 지식이 깊어지고 넓어지는 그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학교 참 잘 보냈다라고 매번 생각합니다. 어, 선생님들이 정말 사랑이 많으시고 동급생 선후배 학생들 간의 사이가 정말 좋습니다. 워낙 학생들이 착하지만 어, 이제 선생님을 통해 하나님이 사랑이 이렇게 흘러가니 학생들 간의 그 사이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느낌은 주일에 교회를 가고 월, 화, 수, 목, 금은 사랑이 넘치는 교회 같은 학교에 공부하러 다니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이가 진짜 행복해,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아이들이 이렇게 행복하지 않는 아이들이 많다고 하는데 정말 정말 즐겁게 다니는 모습 보면서 어, 너무 감사하고 또 그렇다고 사랑이 많다고 규율과 규칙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정말 질, 지킬 건 지키고 그, 사- 그 가운데 흐르는 사랑 가운데 흐르는 학교임을 어, 이 학생들은 다 느끼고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이제 학부모와 이제 선생님과 학생과 함께 기도하는 그 기도로 만들어가는 학교여서 정말 좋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제 줌으로 한 달에 한 번씩 기도회가 있었는데요. 이제 선생님과 학부모가 이제 학교와 부모와 그다음에 학생들 전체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학교인데 학교인데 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된 이 공동체 느낌, 아, 참 낯설다. 그런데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런 마음이 절로 기도회 가운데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진짜 세상 학교와는 다르다는 점이 이 기도회를 통해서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에서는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제 담임 선생님 만나는 게 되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희 아이 담임 선생님을 자랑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laughs> 어, 저희 담임 선생님뿐만 아니라 정말 다른 선생님들도 사랑으로 이제 인내하시고 교육하시는 모습이 제가 이렇게 오가면서 계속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보면 학, 학부모 입장으로 보고 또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올바른 이제 하나님 안에서 주신 그 비전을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같이 기도하면서 이끌어 주시는 부분도 보게 됩니다. 어, 서울 기도학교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대를 그리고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인재를 키워내시는 교장 선생님 그리고 교감 선생님, 선생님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